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들의 고귀한 넋을 기리기 위한 현충일 추념식이 강원도 일선 시군별로 엄수됐습니다. 춘천과 강릉, 동해, 삼척 등의 충혼탑에서 열린 추념식에서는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을 비롯해 지자체와 사회단체 관계자들이 참석해 순국선열들을 기리는 묵념을 하고 분향과 헌화가 이뤄졌습니다. 특히 참석자들은 추념사를 통해 선열들이 물려준 평범한 일상을 후대에도 이어가자고 다짐했습니다. 강원소방도 소방활동 중에 순직한 소방공무원 삼십칠 위에 넋이 안장된 태백 순직 소방인 추모비를 찾아 추모 행사를 열었습니다. 호우특보는 해제됐지만 강원 영동 지역에는 내일 저녁까지 비가 예보되면서 설악산 국립공원의 모든 탐방로는 입장이 통제됐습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사무소는 오늘 오후까지 설악동 기준으로 백삼십팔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는 등 폭우가 집중되면서 탐방객 안전을 위해 모든 탐방로의 입장을 통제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늘 오후 네 시까지 내린 비의 양은 미시령 이백이십삼 밀리미터를 비롯해 속초 팔십삼 밀리미터, 북강릉 칠십칠 밀리미터 등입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북동풍의 영향으로 영동 지역에는 내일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육 일 지방선거에서 새 시장 군수가 당선된 지역들의 인수위원회 구성이 이번 주 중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영동 지역 육 일 지방선거에서 시장 군수가 교체된 곳은 강릉, 속초, 삼척, 태백 네 곳으로 이 가운데 속초시가 조양동 도서체육센터의 인수위원회 사무실 조성을 마치고 이르면 내일쯤 인수위원장을 포함한 열다섯 명가량의 인수위원을 선임한 뒤 업무 보고 등의 활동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태백시는 오는 팔 일 태백문화예술회관에 마련된 인수위원회에서 현판식을 열 예정이며 강릉시는 이번 주 중에, 삼척시는 오는 십삼 일부터 인수위원회 활동을 시작할 전망입니다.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압승을 거두면서 강원도 지방권력이 진보에서 다시 전통적인 보수체제로 재편됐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시대를 열어가야 할 여야 정치권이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성적표는 사 년 뒤에 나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강원도에서 강원특별자치도로 새 시대의 문을 열게 된 김진태 도정. 선거 기간 내내 제일 공약으로 부각된 강원특별자치도는 민선 팔 기 도정과 시군정의 최대 현안입니다. 십팔 개 시군 가운데 국민의힘이 무려 열네 곳에서 시장 군수직을 차지한 데다 도의회 의석까지 사십구 석 중 사십삼 석이나 휩쓸면서 김진태 도지사 당선인은 도정 추진에 힘을 얻게 됐습니다.
이제 막 첫걸음을 뗀 강원특별자치도의 실질적 완성을 이뤄내겠습니다. 그 내용을 채워넣고 구체화시키겠습니다.
강렬했던 보수 바람 속에 더불어민주당은 그나마 춘천을 비롯해 고성과 인제 정선에서는 인물론이 통했다고 자평하고 있습니다. 이들 네 개 지역 유권자들은 도지사는 국민의힘, 시장 군수는 더불어민주당을 선택했습니다. 정당이 아닌 인물을 보고 투표하는 교차 투표가 선거 결과를 뒤바꾼 겁니다.
중앙정부에서 입증된 역량과 경험에 새로운 열정을 담아 춘천과 시민의 삶을 바꾸는 데 헌신하고 또 진력하겠습니다.
시군의회마저 백칠십사 명의 당선인 중에서 절반이 넘는 백이 명을 확보한 국민의힘은 다수당으로서 추진력을 얻은 만큼 잘잘못에 대한 평가도 한몸에 받게 됐습니다.
앞으로 도민들의 이 무거운 뜻을 잘 받들어서 좀 더 겸손하게 도민과 소통하면서 강원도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이광재 후보의 도지사 출마로 보궐선거가 치러진 원주갑 자리마저 국민의힘에 내주면서 더불어민주당은 국회의원 의석수도 두 석으로 줄었습니다.
민주당이 앞으로 더욱더 혁신해서 도민들의 신뢰를 받는 정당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 년 만에 보수로 돌아온 지방정부와 지방의회가 상승 효과를 발휘할지 견제 없는 독주로 전락할지 이제 민선 팔 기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속초에는 과거 육이오 전쟁 이후 피난민들이 정착한 청호동 아바이마을 같은 실향민들과 그들의 문화가 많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난 이 년간 정상 개최되지 못했던 실향민 문화축제가 오는 십칠 일부터 속초에서 열리는데 올해는 삼 년 만에 열리는 만큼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속초 시립박물관 실향민 문화촌. 부엌과 방 사이 정주간이 특징인 함경도집, 집이 두 줄로 배치되는 양통집이 특징인 황해도집을 비롯해 미음자형 구조의 개성집, 기역자형 구조의 평양집, 한자 둘 이자형 구조의 평안도 쌍채집까지 이북 오도의 전통가옥 다섯 채가 마련돼 있습니다. 이북 오도의 전통가옥 한 채를 일 박에 사에서 팔만 원에 빌려 숙박 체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이달부터 재개됐습니다.
피난민들의 어떤 애환을 느껴보실 수 있고요. 또 고향의 정취를 느껴볼 수 있는 전국에서 유일한 어, 그런 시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북한의 각 지역별 전통 한옥을 체험할 수 있어 관광객들에겐 특별한 향수를 자극합니다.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고 그래도 순박하고 좋을 때는 다 옛날이 좋잖아요. 지금보다. 다 이웃의 인심도 좋고.
육이오 전쟁 당시 피난 내려온 실향민들이 정착한 속초시 청호동 아바이 마을. 오는 십칠 일부터 사흘간 아바이 마을에서는 이천이십이 실향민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삼 년 만에 정상 개최되는 올해는 평안남도 배뱅이굿, 함경북도 두만강 뗏목 놀이소리 등 이북 무형문화재와 이북 놀이문화체험, 북녘땅 사진전시회 등 삼십여 가지 프로그램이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실향민 문화를 다채롭게 체험하면서 평화 통일의 염원을 담은 행사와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행사장 주변에는 갯배와 대관람차 같은 즐길거리도 많은 데다 아바이 마을의 명물 오징어 순대 같은 먹을거리까지 갖춰 삼 년 만에 정상 개최되는 실향민 문화축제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어제 도내에서 이백 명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가운데 오늘은 삼백칠 명이 확진됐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 쉰아홉 명, 춘천 마흔여섯 명, 동해 서른두 명, 강릉 스물네 명 등으로 누적 확진자 수는 오십일만 칠천팔백이 명입니다. 어제 횡성과 평창, 정선에는 확진자가 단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고 오늘 고성과 정선은 각각 한 명씩 추가되는 등 확진자 발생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삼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정상 개최된 강릉 단오제가 팔 일 동안의 일정을 마치고 오늘 폐막했습니다. 강릉 단오제위원회는 지난달 삼십 일부터 대규모 난장을 비롯해 문화재 공연 등 열한 개 분야 쉰한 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던 강릉 단오제에 약 오십만 명이 즐기며 성공적인 축제 복귀를 알렸다고 밝혔습니다. 단오제의 하이라이트인 길놀이에는 스물네 개 읍면동팀 이천여 명의 주민들이 참여했고 단오 더비로 불리는 강릉 제일고와 중앙고의 축구 정기전도 뜨거운 열기 속에 열렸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주차 공간과 일부 난장의 비싼 음식값, 지역 특색을 살린 먹거리 부족 등은 문제점으로 지적됐습니다. 앞으로 오 년간의 강원도 인구정책에 대한 계획이 새로 마련됩니다. 강원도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의 강원도 인구정책 종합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강원연구원에 의뢰해 올해 말까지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강원연구원은 오는 십 일 인구정책의 기본 전략과 연구 방향, 추진 일정 등의 내용을 담은 착수 보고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강원도 인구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백오십오만 육천구백여 명을 고점으로 백오십만에서 백오십오만 명 사이의 정체를 보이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말 기준으로는 백오십삼만 구천다섯 명입니다.
정선군의 치매 전담형 공립요양시설이 이르면 올해 조성됩니다. 정선군은 정선읍 신월리 일대에 규모 천팔백 제곱미터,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의 치매 전담 노인 요양시설을 오는 하반기 안에 조성할 예정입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